린 패밀리 한.
유가 나고.
왜 한 놈이 잘하면 한 놈이 못할까?
유패업.
오늘
모두가 1등인 세상은 없다고.
그때는 <laughs> 오늘 찍을 영상 워리어
한심.
VS 디포머
리부트 영상입니다. 근데 아까부터 한 놈만 이기고 있어요. 아니야, 정확히는 한 놈만 전개를 잘합니다. 이게 뭐야?
에휴.
다이스로 5 2.
다이스롤. 내가 너의 운명을 봐.
아, 왜 자꾸 1 나와.
냥.
<laughs>
모바폰 쓸 때 1 나와.
히히, 성모형 보고 있어.
에휴.
내가 왜 이래?
드루. 조치도 나쁘지 않은 그저 무난한 페이다. 조율을 발동. 내 덱에 존재하는 좋아 퀵 싱크로 날 이끌어다오. 휙. 카드 버리기. 오, 레벨 워리어. 쏘쏘하구만. 정말 쏘쏘해서 문제로구만. <laughs> 이걸 어찌해야 하자요. 아! 임팩트 벨러를 버리고 퀵 싱크론을 특성화시킨다. 그리고 패존에서 제앙크 싱크론을 소환. 제앙크 싱크론의 효과를 발동. 임팩트 벨러를 특수소환시킨다. 그리고 임팩트 벨러가 특성을 했기 때문에 난 내 패존에 도플워리어를 특성시킬 수가 있지. 이러려고 임팩트 벨러를 일부러 버렸다. 왜 레벨 워리어가 레벨 3이어가지고. 엔심.
한심.
좋아. 레벨 라인을 어떻게 맞추면 잘 맞췄다고 할까?
나스면 이렇게부터 사서부터 봤어.
예, 미친놈.
해부터 벌어야지.
<laughs> 좋아, 버려주지. 가자, 싱크로 소환이다.
レベル2のカタパルトドラゴンにレベル3のジェットファルコンをチューニング。リミッター解放。レベル5アップリンクオールクリア。5シンクロ召喚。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ハイパーライブラリアン。
나라 테크저스 하이퍼 라이브리언 브루노.
브루노.
그 순간 도플워리어 효과를 발동시켜 도플 두 마리를 특산시킨다.
俺の最後の波紋だぜ。
ミルクでももらおうか。
아,
해부터 보세요, 선생님.
로드워리어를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구만. 도플 토큰이랑 임팩트 벨러를 싱크로 소환한다. 만들어가고 있다, 이 멍청이들. 이데오 최고의 서포터 몬스터 포뮬러 싱크론.
希望の力シンクロトリガーフォーミュラシンクロ。
그 순간 포뮬러 싱크론을 카드 한 장 들었을 그 세컨스 하이퍼레는 카드를 한 장 들어서 총 2장을 들어왔나. 역시 이 덱은 이래야 제맛이지.
정크 가드너.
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.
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.
솔직히 나도 그랬어.
정말로?
뻥이야.
나의 순결한 마음을 이렇게 짓밟다니! 이 녀석 가왜!
한심.
하지만 터보워리어가 더 멋있는 터보워리어를 하도록 디오!
이 녀석!
Synchro Summon Turbo Warrior! Turbo Warrior, let's rev it up!
터보 워리어! 그리고 스킬 하이퍼레는 카드 한 장을 드로우! 어우, 끝까지 가겠어요.
Synchro Summon Stardust Dragon! Oh my, this is amazing! Let's rev it up!
스타더스트 드래곤! 예! 태클 사이클보다 나는 만족! 오, 너무 만족! 내 눈을 참을 수 없는 방어막 본드립이야.
에휴.
그냥 두 장 넘겨. 겐심, 니 턴이에요.
뚜루.
사기뚜루. 뭘 고르시겠어요?
여기요.
안돼! 잠깐 얼굴 좀 비치렴. 냉! 아!
벙. 원포원이다. 리모컨을 묘지로 보내고.
아니 지금 설마 기계복제술 공부의 콤보 됐어.
없어. 뭐야, 카드가 왜 이렇게 붙어있냐?
지금 스파기 때문이다.
아, 네? <laughs> 카드가 그냥 카드 같은 마법사가 붙어있다는 건데요? 마법 카드가?
스파기 때문이다. 스파면 마법 카드들끼리 같이 붙지.
에휴.
운명의 다이스롤 3.
3, 하나, 둘.
냥.
어떻게 마법 다 파괴하는 거냐? 너는 그러게 태풍이나 사이클론을 좀 더 줄이고 좀 더 몬스터를 집어넣었어야 했어.
이거 몸라인 생각보다 많아. 몸라인에도 다 3장씩 들어갔어.
근데 왜 그러니?
얘가 재수가 없는 거야.
대신 기계복제술이나 쓰렴.
한신.
뚜뚜뚜뚜. 어쩔 수 없지. 한 번 더 해야 돼.
왜 일반 아 원폰이구나.
네.
<laughs> 3.
아, 근데 튜너가 나와야 되는데.
인심.
파티를 특수 소환하고.
와페총.
바디는 몬스터 이펙트.
뭐지?
모바폰을 릴리즈하고 필드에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지.
슈타더스의 효과로 발동. 파괴 효과를 무효로 파괴한다.
하지만 이 순간 뭐지? 이 순간에 뭐가 있지? 이 순간에 뭐가 있지?
너 일반 전했다.
그래, 정확하게 또 써.
빡. 에.
또 돌려.
에. 미친놈이다.
3.
연속 3 3이라니 대단해.
아, 뭐냐고.
익명쿨, 너에게 기회를 한번 주겠어. 주사위를 다시 한번 돌릴 기회를. 도르마브를 쓰겠는가?
이제 피곤하다.
하지만 이 기회도 놓치면 너는 일생 최고의 최악의 뭐 3. 설마 했는데 진짜 또 3이 나오네.
3잡이야. 그나마 나 튜너가 나왔어.
2, 5, 뭐지? <laughs> 뭐지? <laughs>
나라고 이럴 줄 몰랐어.
내가 왜 한 번 더 시켰는 줄 알아? 또 3이 나올 것 같더라고. 뭐 오니까 까타스토랄래?
왜 이래. 근데 못 이기잖아.
까타스토랄.
<laughs> 저 어둠 속성이잖아.
히히, 어둠이야. 어둠에 빠져들여.
아,
뭐지?
같이 박아.
와!
<laughs> 턴 엔드.
End phase에 부활하자 스타더스트 드래곤.
가세요.
드로우. 이것은 목표 패 존재하는 매직 스트라이커를 버리는 것으로 원폰의 효과를 발동. 내 덱에 존재하는 구세룡 세이비어 드래곤을 특산시킨다. 구세룡 세이비어 드래곤. 그 다음에 필드에 튜너가 존재할 경우 내 패 존재 터보 싱크로를 특산시킬 수가 있지.
나니
으아! 더블 튜닝!
더블 튜닝 아니잖아.
<laughs>
Shallow!
And now it's time I Synchro Summon Majestic Star Dragon!
부활해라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.
와, 불불용.
와, 흰용. 묘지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? 깔끔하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게 나이 3800이 나오잖아.
나이. 다 집으로 돌아가.
냉. <laughs> 나와라 스타더스트 드래곤.
한심.
나의 턴 드로우. 아, Turn end.
마음이 아픈군요. 드로우.
날 치고 가라.
냉.
딱!
하단을 세트하고 하단을 세트하고 넘긴다. 엔드다.
드로우.
이제 부활의 삼잡이야.
어떻게 해야 되지?
살다서 가장 재미없는 숫자 3을 그렇게 많이 잡는 것도 처음 봤다.
리코어 유니트는 효과 발동.
넌 사면벙이었구나. <laughs> 그렇게 홍진호를 괴롭히던 사면벙이었군. 콩콩.
리모컨을 묘지로 보내라. 묘지에서 디포머 몬스터 한 장 소생.
그런 쓰잘데기 없는 효과가.
진짜 쓰잘데 없어요. 효과 발동!
너 그 사이에 좀 떠서 3 나온다. 다른 거 돌려.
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 그것도 3 나오면 내가 인정할게. 아니다, 그냥 3 돌릴래. <laughs> 여러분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. 3을 돌린 겁니다. 2? 아니다, 그냥 3 돌리라니까. 그래도 안 나오잖아 임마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행심.
<laughs> 말도 안 돼! 어떡해.
이명 근데 웃긴 게 뭔 줄 아니? 나는 구세룡 한번 더 소환시킬 수 있었어. 참고 있었단다.
이마.
너 나랑 주사위 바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